일 절에 이십팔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보통 다 안 읽는데요. 오늘 말씀이 다 읽어야 돼서 <laughs> 다 읽겠습니다. 읽을 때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이 됨을 믿습니다. 우리 일 절에서 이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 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그로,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악한, 대한 악한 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기는 쟁반의 금사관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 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또한 말씀을 듣고 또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예배하는 은혜를 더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한 제단 위에 예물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지안이 잘 견디고 이기게 하시며 치료의 길 또한 열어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응답되게 하시며 하나님 귀한 하나님의 청년 하나님께서 깨끗이 고쳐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며 이 아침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부르짖는 대로 응답되게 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어, 이제 이월 한 달 동안 이월까지 이제 일단 새벽 예배 여섯 시에 이제 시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또한 이렇게 여섯 시에 또 예배 드릴 수 있어서 어, 하나님께 또 감사하고 또 더 많은 이들이 또 나올 줄 믿습니다. <laughs> 네, 이제 그 왕의 잠언이라고 이제 불려지는 이십오 장을 이제 저희가 보고 있는데요. 이 참 이 솔로몬의 잠언, 이제 왕의 잠언인데 참 특이한 이제 말이 나오죠. 이십오 장에 보면 일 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볼게요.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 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누군가의 잠언인데 지금 그게 원문 그대로가 아니라 누군가가 편집을 했대요. 누가요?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히스기야 누군지 아시지요? 히스기야, 히스기야 왕. 그래서 그 유다 왕이라고 일컬어지는 히스기야 왕 때에 그 신하들이 편집을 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찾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편집하기 시작했다. 오, 이런 좀 이런 구절이 있는 거죠. 여러분, 근데 참 이것이 성경들은 어떻게 보면 뭐 편집설이다 이런 말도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이 기록이 되고 분명히 이게 저희가 받은 한글 성경은 분명히 어찌 보면 어, 누군가가 계속 기록을 했을 거예요. 필사를 했고 사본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가 한글로 또 번역하는 그 과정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원문과 이 히브리어 원문과 또한 헬라어 원문과 이 한글 성경은 조금 이제 뭔가 의미상 이제 굉장히 오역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들 만큼 오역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사실 뜻이 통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제가 십몇 년 동안 공부하면서 이 원문 공부도 해보면서 느끼는 것은 뜻이 전달되는 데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되는 데 있어서 하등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필사를 잘했을까 싶을 정도로 그 정확도가요 엄청납니다. 여러분 성경 필사 해보셨습니까? 저 어렸을 때 해봤거든요. 그래서 다 해봤어요. 육십육 권을 다 해봤어요. 근데 그 엄청나게 틀리는 거 아십니까? 그거 다 가지고 있는데 <laughs> 그 제가 처, 그거 보면서 제가 맨날 웃어요. 이건 도대체 내가 어떻게 졸면서 이걸 썼나, 어떻게 썼나. 그래서 뭐 창세기 이십오 장이 아니라 뭐 창세기 뭐 어디를 쓰고 있는지 지금 전혀 감이 안 잡히는 이상한 걸 잔뜩 적어놨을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내가 다 썼다 하고 이제 맞췄던 게 기억나는데 그걸 이제 제가 펼쳐보면 진짜 개떡같이 적어놨습니다. 제가 보면 <laughs> 그만큼 필사하는데도 엄청난 오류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도 그 오류가 없더라고요. 여러분 인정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그 과정과 어떠한 이 편집 과정을 거쳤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에 이 편집이 뭐야 라는 이 단어에 시험 들 필요가 하등 없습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미 거의 다, 다 고증을 했고 증명을 해냈습니다. 그리고 그런 거에 연연할 필요도 없고 이 성경이 성령에 의거해서 성령님께서 모든 그 기록 과정에 개입하셨음을 믿기만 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쩌면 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 말이 저는 굉장히 거북할 때가 있지만 그럼에도 저는 한 가지 붙드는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개입하셨다. 그래서 오늘도 나에게 이 말씀을 나에게 주셨다 라고 확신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요, 우리 봅시다. 솔로몬의 이 잠언인데 지금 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하였다. 그 지금 어떠한 기록 과정을 거쳤다라는 것인데 여러분 누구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왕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지금 누가 알자? 왕들이 알자라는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들이 지금 멸망하고 가는 것들을 지금 바라보는 이 유다 왕국의 입장에서는요, 지금 이게 어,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가? 지금 요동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그 다음 때에 지금 물론 그 앞서서 솔로몬 때에 내가 너의 때는 망하게 하지 않을 거야 라고 분명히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은 기억하지만 지금 자기들도 지금 풍전등화 앞에 서 있는 지금 상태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북이스라엘의 그 지금 수많은 왕들이 갈아엎어지고 그 북이스라엘이 망하는데 그 망하는 이유가 거의 다 어디에 있습니까? 왕의 잘못입니다. 왕의 잘못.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한 지도자의 잘못은요, 한 지도자의 잘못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지도자로 인하여서 수많은 이들이 같이 죽어갑니다. 성경에서 종종 등장하지요. 맹인을 쫓아가는 자는요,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 보이는데 지금 걸어가잖아요. 구덩이에 빠지게 돼 있고요. 그 뒤를 쫓아가는 이들도 똑같이 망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누가 깨어 있어야 돼요? 앞선 지도자인 왕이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하등 왕에게만 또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또 누구로 불러주셨습니까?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사실 우리에게 또한 해당되는데, 지금 이게 지금 왕이 지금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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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됩니다 라는 말씀들이 지금 이십팔 절까지 쭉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고 슬기른 자의 책망을 하고 충성된 사자를 보내라. 또한 뭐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만 먹어라. 뭐 이런 말씀들이 다 무엇이냐? 지금 왕이 그러하라는 거예요. 왕이. 그리고 또한 우리를 무엇으로요? 우리도 왕이라는 거지요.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가 한 가지 이제 기억할 것, 이 절에 보니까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여러분, 우리를 또한 왕으로 불러주셨지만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바라볼 때는 이 하나님은요 왕이시지요. 여러분, 하나님 왕 맞습니까? 우리 인생의 왕이십니다. 성경 모든 곳에서도 왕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처음에 이제 우리가 모세 오경에 쭉 보시면은 족장시대가 펼쳐지지요. 근데 족장시대가 끝나갈 무렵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를 달라? 물론 사사기로 연결이 되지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 왜냐하면 주변 국가들은 다 왕이 있었어요. 주변 국가들은 거의 다 이제 왕정 시대로 접어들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 근데 하나님은 이미 왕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사실은 누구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이미 하나님 마음에 다윗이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달라 왕을 달라 하니까 하나님께서 누굴 준비하십니까? 급작스럽게? 물론 급작스러운 것도 아니야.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줄 게가 아니라 사람이 요구하였을 때 하나님이 준 그 왕 사울이었지요. 근데 사울이 어떻게 됩니까? 실패한 왕이 됩니다. 결국 그가 범죄하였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가 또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사무엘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범죄하였고 그는 결국 폐위되게 되는 거예요. 악한 영이 임하게 되는 왕으로 기록되고 있지요. 근데 하나님이 또 세우신 다윗, 정말 우리 성경에서 보면 합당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그 왕, 그 다윗. 그렇지만 그 왕도 어떻게 됩니까?
다윗 왕도 범죄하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그 다윗 왕이 범죄하는 그 순간, 잘 보십시오. 다윗 왕이 범죄하는 그 순간에는 그가 누구를 인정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상태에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먹습니다. 자기가 왕이지만, 그렇지만 그 왕이지만 또한 자기를 다스리는 분이 누굽니까? 진정한 왕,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을 잊어먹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악한 짓을 할 수 있는 거지요. 그 악한 짓을. 여러분, 그리고 그 나서 그 이후에 뭐 솔로몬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과 그 뭐 수많은 왕들이 있습니다. 그 왕들이 물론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그 합당한 왕도 있었지만 그렇지 아니하고 르호보암의 그 길을 가더라, 그 악한 길을 그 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그 지금 그 왕들은요, 누구를 잊어먹습니까? 하나님을 잊어먹습니다. 하나님, 진정한 왕 대신 하나님을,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잊어먹는 그 상태, 이게 가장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기억할 것이 무엇이냐? 내 안에 계신 진정한 왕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시는데 우리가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내가 왕이야. 물론 저도 아이들한테 가르칠 때 왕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도 무엇입니까? 왕자다. 너는 공주다. 그래서 너의 그 자존감을 높여라. 왜냐하면 요즘 아이들이 얼마나 자존감이 낮은지 몰라요. 요즘 청년들도 얼마나 자존감이 낮은지 모릅니다. 뭐 포기하고 뭐 포기하고 뭐 포기하고 엠포 세대라고 하죠. 옛날에는 오포 세대라는데 뭐 요즘은 칠포 세대다 구포 세대다 이러는데요. 다 포기합니다. 뭐 직장도 결혼도 애 낳는 것도 뭐 다 포기하죠. 난 할 수 없어. 근데 그 근본적으로 쭉 들어가 보면 자존감이 낮아요. 자존감. 얼마나 그 본인에 대한 자존감이 낮은지 몰라요. 근데 저는 항상 하는 게 그런 거예요. 그 자존감을 계속 일깨워주는 거예요. 누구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 근데도 요게 이제 항상 우리가 갸우뚱하는 게 하나님의 자녀여서 내가 왕 같은 제사장이고 내가 정말로 나의 자존감이 높은데 이제 가끔씩 그게 어디까지 가느냐? 교만까지 갑니다. 저도요, 이 앞에 서는 사람이잖아요. 저도 항상 요것이 항상 걱정일 때가 있고요. 항상 제 마음에 붙잡는 것 중에 하나, 하나님, 제가 정말로 담대하게 사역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맡겨진 권한 안에서 제가 담대하게 사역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요, 담대하게 사역을 합니다. 근데 제가 항상 잊지 않은 것은요, 하나님이 왕이시다. 그리고 저도요, 권한을 위임받아서 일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권요셉 강도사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누구의 권한을 위임받아서 합니까? 물론 하나님의 권한이라고요? 어우, 대단하네요, 그건. 근데 거기까지 못 가고요, 저는 아직도. 물론 교회 안에 있기 때문에 담임 목사님의 권한을 위임받아서 일을 하는 겁니다. 교회의 모든 사역들을요. 그러면 그것을 초과하면 안 되는 거지요. 그리고 저에게 주어진 그 권한 안에서 최대한 애써서 합니다. 근데 거기에서 무엇을 한다? 초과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요걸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역의 모든 현장에서도 그렇고요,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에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어떻다고요? 하나님의 일은 숨기어 있다, 이런 표현을 또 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 요런 것들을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권한을 초과하지 아니하고 이 숨긴 그 안에서 우리가 그 깨달은 만큼, 우리에게 주어진 위임받은 만큼만 하는 것이 합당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왕을 인정하는 그 상태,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지만 진정한 왕을 인정하는 그 상태에서 이 모든 것들을 누려야 되고 사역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무엇입니까? 살피는 것이 왕의 영화이다. 살피는 것이. 여러분, 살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요, 그 왕 같은 제사장의 능력을 줬는데요, 우리에게 그것을 가지고 떵떵거리면서 살라고 준 게 아닙니다. 누구를 살펴라? 우리에게 맡긴 영혼을 살펴라. 나에게 맡긴 내 자녀를 살펴라. 여러분, 살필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에서요, 살펴야 됩니다. 계단을 올라오다가 거미줄이 보이면 치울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이런 말을 할까요? <laughs> 거미줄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분명히 뭔가가 지금 내 주변에 지금 돌아보면 살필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살펴야 됩니다. 지금도 지금 죽어가는 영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변에 돌아보면 살펴야 됩니다. 근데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라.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걸 다 감당할 만한 능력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사람은요, 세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이제 내면 세계의 이야기인데요. 들어보십시오. 우리 사람에게는 그 내면에 의자가 하나 있습니다. 의자가. 근데 그 의자에 세 가지 부류가 있어요. 의자에 내가 앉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신이라고 하죠. 나신. 내가 신이야, 내가 짱이야. 나는 내 주먹만 믿고 살았어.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나신. 근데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끝끝내까지 그렇게 살다가 죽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의자에 내가 앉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앉는 것이 아니라 어떤 다른 존재를 앉혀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자식일 때도 있고요, 명예일 때도 있고요, 어떠한 권력과 물질일 때도 있습니다. 그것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다른 하나 경우는요, 무엇이겠습니까? 왕이신 주님을 앉혀놓고 살아가는 경우 있습니다. 나는 어디에 앉아 있습니까? 앉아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의자에 왕이신 주님을 앉혀놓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왕이신 하나님이, 주님이 나를 다스리게 하는 그 상태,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어쩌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왕 같은 제사장이라의 내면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것을 그리면서 갑니다. 주님, 제 마음을 통치하여 주세요. 주님, 오늘도 제가 사역을 하고 제 삶을 이렇게 살아가고 오늘도 기도하면서 살아가는데 주님, 제 삶을 저의 마음에 오셔서 나의 이 마음의 중심의 의자에 앉아주셔서 나의 삶을 다스려 주세요.
그러면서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왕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 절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오늘도 왕 같은 그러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쭉 연결되는 그 말씀들은요, 왕으로서 지켜야 될 일들입니다. 참 이런 말씀들이 있지요. 우리 한번 볼까요? 십육 절에 너는 꿀을 보거든 조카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왕의 그는요, 때로는 꿀이 올 때가 있습니다. 꿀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꿀이 뭐 돈일 때도 있고요, 물질일 때도 있고요, 수많은 걸 드릴 때도 있겠지요. 그렇지만 어떻게 하라고요? 조카리만큼만 먹으라는 거예요. 과식하지 말라는 거예요. 때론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을 우리가 참 기억할 때, 아, 왕으로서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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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겠구나. 그렇지만 우리가 정말로 잘 봐야 될 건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팔 절 우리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도 중요한 것, 아까도 마음의 중심에 의자가 있다고 했는데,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할 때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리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에 내 마음의 의자에 주님이 앉기를 원합니다. 왕이신 주님이 앉으셔서 내 삶을 다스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잘 제어하는 자는 어떻다고요? 성읍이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만 제어하지 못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집니다. 이 성읍의 성벽은요, 때로는 가정의 울타리일 수도 있고요, 교회의 울타리일 수 있고요, 나의 삶의 전반의 울타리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자, 잘 다스리고 잘 제어하는 자는요, 어떻다고요? 견고히 세워감을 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내 마음에 누구를 모시는 것입니까? 내 마음의 의자에 누구를 앉히는 것입니까? 왕이신 주님을 앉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제 삶이 잘 되게 돼 있고요, 저희 교회 모든 사역과 내가 가는 그 모든 지경이 잘 되게 됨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하여금 승리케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사용하는 하나님의 일꾼들 됨을 믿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